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
공대 공대 대생 대생 안녕.
안녕하세요. 공대생 가족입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 죽기 전에 먹어봐야 될 음식이래요. 이걸 공대생이 추천해줬어요.
어,
터키쉬 딜라이트라는 음식이에요. 근데 이게 말하자면 그냥 터키의 젤리예요. 한국에는 엿이 있다면 터키에는 터키쉬 젤리가 있어요.
엿 먹이는 거네.
아, 그렇죠. 엿 먹이는 거지.
아들이.
어, 아들이 할머니하고 엄마에게 터키 엿을 먹이는 거죠. <laughs> 그런데 진짜 신기한 게 있어, 엄마. 죽기 전에 먹어봐야 될 음식 중에 한국 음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어,
돌솥 비빔밥하고 군밤이 있어, 엄마.
그런가?
신기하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죽기 전에 먹어야 될 음식이 아니고 전 세계에서 죽기 전에 먹어봐야 될 가장 음, 맛있는 음식이라고 하는 게 군밤하고 돌솥 비빔밥이 있어요.
응,
진짜 신기하지?
우리한테는 흔한데 그 나라 사람들은 신기한 겁다.
그게 되게 맛있나 봐. 하긴 군밤은 되게 맛있다고 인정하는데 돌솥 비빔밥이 외국 사람들이 죽기 전에 먹어봐야 될 음식이라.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건 잘 일단 모르겠어요. 하여튼 맛있는 집은 그렇겠지. 그래서 우리가 죽기 전에 먹어봐야 될 음식 터키시 젤리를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본래 우리가 먹는 젤리는 동물의 연골 같은 거로 이런 거를 만드는데 이거는 순수 옥수수 전분으로, 그러니까 식물성으로 만들어진 젤리래.
응.
이게 다 다르나?
어, 이게 다 달라요.
하나하나 다르다고?
그쵸. 빨간색은 장미로 만든 거래요. 한번 먹어보세요.
장미 향기가 나.
진짜?
응, 응, 응.
아, 장미 향기가 나요?
한번 먹어보세요.
와우. 이야. 오늘 지구에 종말이 온다 하더라도 난 하나의 젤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다.
응, 장미 향기가 나.
장미를 베어 먹는 느낌이에요. 음, 젤리라고 말하기는 그렇고 떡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떡하고 젤리하고 중간?
응,
이 노란색은 레몬 맛이래요. 이게 떨어지면 좋겠는데.
가에 묻은 거는 밀가루가.
응.
전분이래요, 전분. 한번 드셔보세요. 레몬.
레몬, 레몬 맛이야. 별로 안 나고.
레몬, 레몬 맛이 안 나요.
응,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음, 그냥 레몬 맛이 아, 약간, 약간 뒤쪽에 레몬 맛이 나긴 해요.
응, 응, 약간, 응, 응, 응,
근데 여기서 질문.
네.
응.
포장지에 보면은 노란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는데 서로 다른 거야, 같은 거야?
음, 이거는 mix flavor라는 거고, 이거는 mix nut이에요. 이거는 장미수 레몬 맛, 민트 맛으로 돼 있는 그냥 오리지널이고, 이 mix nut은 견과류가 들어가 있어요. 호두 같은 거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엄마 이거 하나만 더 드세요.
아니, 나 너무 달아서 안 먹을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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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달아서 못 먹겠어요.
응, <laughs> 응.
달아요?
달아요, 달기는.
그럼 솔, 솔직히 말해봐요.
아, 너무 달아.
맛있어요?
맛은 괜찮아.
이게 맛이 다 다르다고. 오, 이게 맛이 다 다르니까 어, 이렇게 딱 찍어 다 나오네.
이렇게, 이렇게 맛 다른 걸 한꺼번에 다 먹으려고요?
오른쪽에서 장미 맛이 나고, 중간에서 레몬 맛이 나고, 왼쪽에서 민트 맛이 난다.
이 좀 교양 있게 좀 드셔야지. 음, 교양. 음, 오, 이건 진짜 민트 맛 난다.
음.
음, 신기하다. 어, 진짜 치약 씹어 먹는 느낌인데. 이빨을 깨끗이 닦고 장미수로 온몸을 바른, 어, 아주 깨끗한 느낌인데요.
아니 아니야. 이 카페 같은 데서 여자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있을 때 서로 다른 향수를 뿌리고 와.
어. 음.
그 사이에 내가 앉아있는 느낌이야 <laughs> 지금.
자, 이번에는 믹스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안에 여러 가지 땅콩, 뭐 호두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아, 믹스 너, 너시네.
어, 넛. 한번 먹어보세요. 어떻는가? 자, 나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땅콩하고 호두가 씹힌다.
음, 이게 맛있다.
이게 낫다.
음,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얘한테는 향이 확 나거든.
음, 음.
근데 얘한테서는 땅콩 호두가 딱 씹히면서 고소한 맛이 난다.
그러니까 여기는 별다른 향이 느껴지는 게 아니고 고소한 맛이 나.
어, 어.
어, 이거는 죽기 전에 먹어봐야 될 음식으로 선정될 만해요.
음.
이거는 왠지 우리나라 정서에는 좀 안 맞다. 이건 정말 괜찮다. 음.
이 이름이 너겟? 무슨 너겟?
믹스넛. 여기는 flavor.
믹스넛, 너 오케바리.
믹스넛이 맛있어요.
음, 정말 맛있다.
음.
이게 죽기 전에 먹고 자시고 그러는 게 아니고 한 번쯤 먹어봐야 되네.
믹스넛은 정말 맛있어요. 왜냐면 엿같이 막 쩍쩍 달라붙는, 왜 젤리 먹으면 쩍쩍 입에 달라붙잖아요. 그런 게 아니고 젤리의 느낌인데 이빨에 안 묻는 어서 맛있는 고소한 맛. 오, 괜찮다 이거는.
뭐냐, 젤리가 입에 안 달라붙는다.
음, 그지?
젤리가 좀 상쾌한데.
상쾌하죠?
어.
와, 이거는 좀 많이 먹겠는데요.
봐요. 이거 먹을 때는 한 번씩 먹고 말았거든. 이거 계속 먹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차이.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칼로리 엄청나대요.
칼로리 한번 보자.
음! 이 한 통이 삼백오십 그램인데 천삼백육 킬로칼로리.
오, 오.
오.
하루 우리 한 이천에서 이천오백 먹으니까 한 통 다 먹으면 아침밥, 점심밥 먹은 거네.
와, 나 지금 금방 밥 한 끼 먹은 거네. 어마무시하다. 이거를 가지고 밥 한 공기 먹었다 하면 되게 속상할 건데, 믹스넛은 밥 한 공기, 그래, 내 밥 한 공기 안 먹고 이거 먹겠다.
다 먹었을 때 그렇다는 거지. 한두 개 우리 간식으로 먹는 거지.
아, 지금 많이 먹었는데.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지금 밥 한 공기하고 국도 한 그릇 먹은 것 같은데요.
음, 맛있다.
맛있죠? 그러면 이거를 다음에 사 먹겠다, 안 사 먹겠다?
음. 난 다음에 안 사 먹는다.
내하고 똑같네.
음.
아니, 죽기 전에 먹어보라는 거지 죽기 전에 많이 먹어보라고 하진 않았잖아.
아니, 이건 한 번만 먹으면 되는 음식이야. 이빨이 안 달라붙으니까 그게 너무 좋다.
어, 좋긴 좋아요.
음.
근데 너무 달아가지고.
이게 한 통에 만 오천 원인데 이걸 하나 사가지고 식구들이 도란도란 앉아가지고 한 번씩 먹어보고, 아, 먹어봤다.
그치?
그거지. 내가 다음에 또 사 먹어야 되지. 아니, 사주면 먹지.
어, 사주면 먹죠.
음.
어, 네가 이야기해준.
사실 내가 먹어보고 싶어서 사라고 했거든. 이게 무슨 맛이야?
음.
이거는 믹스넛이고 이거는 그냥 flavor.
그거는 견과류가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담백하더라. 음.
음, 음, 근데 희한하네. 떡이랑 관광버스 젤리랑 그 사이에 만난다.
<laughs> 관광버스 젤리는 할아버지
관광버스 젤리는 또 뭔데?
관광버스 옆자리에서 할머니가 주는
할머니도.
아, 그거.
그거, 음.
그 입에서 찍찍찍 달라붙는 거.
딱 그 중간 식감이다. 어. 관광버스 젤리랑 떡이랑 딱 중간 식감이네.
맞다 맞다.
음, 음.
<laughs>
여기 또 치약 짜놨고.
치약 좀 낫지?
음, 믹스 넣어서 약간 코코넛 맛 나네.
빨간 거도 있다 이가.
음.
먹어봐봐. 네가 먹어봐야 돼.
빨간 거는 치약이 아니다.
꼭 먹어봐봐.
아, 일단은 이게 껌 중에 이거랑 똑같은 맛인 껌이 있거든요.
아, 그거 껌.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무슨 어 장미껌, 장미껌.
장미껌, 장미껌.
음.
어.
장미껌인데 세부 같은 데 가면 이걸로 오일 마사지 해줘도 될 것 같아. 문질러주면 향기가 그냥 솔솔 그냥 이걸 녹여갖고 오일 마사지 해줘도 될 것 같은 그런 향기가 나네. 아, 근데 생긴 거랑 엄청 다른 맛이다.
그만 먹어.
맛별로 하나씩 먹게 해준 다음에 왜 아껴, 아껴요? 아, 먹게 해준다는 거 왜 자꾸 말이 바뀌어? 나 이제 세 개 먹었는데 아니 두 개는 더 보이는데 노랭이랑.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은근히 아끼는 느낌인데요?
응, 그니까. 음, 레몬 맛 나고. 그럼 얘는 또 오렌지 맛 나겠네.
응.
음, 넛, 믹스넛. 이 친구는 약간 코코넛 베이스다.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코코넛 베이스예요. 와우.
음. 명절 떡. 진짜 딱 요 단면.
맞아,
맞네, 떡이네, 떡.
음, 명절에 콩떡.
맞아, 맞아. 어, 콩떡.
백설기 콩떡. 딱 그런 느낌인가 보다, 그냥. 음. 신선한데 왠지 모르게 떡은이 먹으면서 살짝 좀 건강해지는 느낌이라면은 얘는 약간 조금 덜 건강해.
음, 그치.
음, 살찔 것 같은 맛이다.
약간. 다시 사 먹겠어요? 안 사 먹겠어요?
얼마인데요?
이거 하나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어머니한테 물어보자. 저기 만 오천 원이란다.
한 통에 그럼 두 개만 삼만 원이가.
어. 어, 떡 사 먹을래, 저거 사 먹을래?
또 선물.
나는 명절에 이런 선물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왜냐면 떡 같은 거는 누구나 다 먹잖아. 근데 죽기 전에 한번 먹어봐야 될 음식을 선물해주는 거니까 선물로도 괜찮을 것 같아. 한번 먹어보는 믹스.
선물은 괜찮은 것 같다, 그래.
어, 선물로는 괜찮아. 왜냐 한번 경험해보는 거.
선물, 어. 선물해가지고 진짜 죽기 전에 한번 먹어보라는 건 그건 되겠는데 너무 달고 이상한 냄새가 나고 그냥 <laughs> 도무지 진짜 죽기 전에 한번 먹어보, 먹어봐야 돼. <laughs> 오늘 진짜 좋은 경험 해봤어. 사랑해.
사랑해.
바이.
바이.
난 너무 많이 먹어. 아직 머리가 띵하다.
어, 나 진짜 너무 달다.
응.
막 다리인 게 안 올라와요.
어, 어, 두, 두 개 먹었는데 진짜 입, 이, 입안이 전체적으로 이상하고 속이 이상하고, 응.
목구멍까지 달다.
성주 좀 기침하고 난리다.
암튼 그래도 신기한 경험 해봤네.
어, 진짜로 신기한 거.
어.
어, 한 번은 먹어봐야 한다는 거 진짜로 한 번 먹어봤어.
성주 지금 난리 났다요.
지금 승주 난리 났다 지금.
<laughs>
물, 젤리 너무 달아가 물 먹다가 지금 살에 걸려가지고 아 죽게 생겼다.
응.
지금 죽기 전에가 아니고 죽게 생겼다. <laughs>